실손 청구하시게요? 복잡하죠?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바로 도와드릴게요. 근데 말이죠, 여러분. 혹시 실비는 이십 년만 내면 끝난다? 이렇게 생각하시나요? 그거 완전 착각입니다. 오늘 제가 딱 파헤쳐 드리도록 할게요. 실손보험 줄여서 실비, 이건 대부분 갱신형 보험이에요. 즉 백 세까지 살아있는 동안 쭉 보험료를 내야 한다는 얘기죠. 물론 과거에 비갱신형 실비가 잠깐 팔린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건 극소수만 가입했죠. 대부분은 전부 갱신형입니다. 왜 이십 년만 내면 된다는 착각이 생길 걸까요? 바로 종합보험 때문인데요. 종합보험 안에는 암진단비, 수술비, 후유장애, 그리고 실비까지 특약으로 껴있죠. 그런데 종합보험은 보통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라고 쓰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건데요. 아, 실비도 이십 년만 내면 되겠네 하고요. 하지만 증권소 특약 목록을 자세히 보면 실비만 갱신형이라고 따로 적혀 있습니다. 즉 진단비, 수술비는 이십 년만 내면 끝인데 실비는 평생 내야 하는 거죠. 옛날 실비, 요즘 실비, 여기서 한 가지 더! 옛날 실비가 무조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맞습니다. 옛날 실비는 자기분담금이 낮아요. 근데 그 대신 보험료가 많이 올라갑니다. 그래서 오히려 해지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즉 옛날 실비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. 지금 내 상황에 맞는 실비가 중요한 거예요.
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